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쓴 옥중 서신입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의 상업의 요충지요 종교적 중심지로서 바울이 3년 동안 머물면서 온 힘을 기울여서 전도하여 세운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에베소서를 기록할 당시 에베소 교회 안에서 이방인 신자와 유대인 신자 간에 서로 사이가 좋지 못했고 서로 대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들에게 직접 갈 수 없으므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통해 교회의 본질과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회복을 위해 에베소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에베소서는 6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전반부 1장에서 3장과 후반부 4장에서 6장으로 나뉩니다. 전반부는 교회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이란 뜻으로 우리는 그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이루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후반부는 실천적인 부분으로 교회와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하나가 되어 주님께 충성하며 겸손과 사랑으로 서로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후반부를 시작하는 부분으로 성도는 어떠한 삶을 이루어야 하는지 말씀합니다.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바울은 1절 말씀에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부르심을 받은 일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받은 구원을 뜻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셔서 구원해 주셨으니 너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은 그 중에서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런 이유도 목적도 뜻도 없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해 말씀을 전하는 바울 역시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교회를 핍박하던 사울에서 이방 민족을 구원하는 바울로 세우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뜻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합당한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1절을 통해서 알아야 할 두 번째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삶의 변화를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합당하게 행하라는 말씀은 주님의 뜻과 목적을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뜻과 목적에 맞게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르심 받기 전의 삶과 부르심을 받은 후의 삶의 모습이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또한 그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가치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영원한 형벌과 죽음에서 벗어나 천국과 영생을 얻게 되었고 죄와 사탄의 종노릇 하던 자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 구원의 가치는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우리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 값진 구원을 받았다면 그 구원에 합당하게 삶을 이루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합당한 삶을 이루기 위해서 2절 상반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바울이 말한 모든 겸손과 온유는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말씀과 같은 겸손과 온유입니다. 온유와 겸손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따라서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선물 받았습니다. 구원의 은혜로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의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신분의 변화는 너무나 큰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를 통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온유와 겸손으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셨듯이 겸손과 온유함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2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이 말씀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필요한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오래 참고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서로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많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정에서는 가족들과, 교회에서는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사회에서는 이웃과의 관계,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잘 알다시피 사람들과의 관계는 쉽지 않습니다. 요즘 세상의 모습을 보면 그 관계가 더 힘든 세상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자신만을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할 때 이해보다는 화를 내거나 짜증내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주님은 이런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오래 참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래 참음은 고난 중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랑장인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랑에 대해서 말씀할 때 오래 참는 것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우리가 관계 속에서 새겨야 할 것이 바로 오래 참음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오래 참아주는 것이 참 사랑이며 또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인 것입니다. 또 이어서 오래 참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용납하라는 것은 너그러운 마음으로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하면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용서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상대방을 항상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며 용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상대방을 사랑하면 상대방을 나에게 맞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래 참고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이라는 말씀은 성령께서는 교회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됨을 지키는 것은 공동체, 교회를 이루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성령님을 의지하며 힘써 지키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 안에서 겸손과 온유, 서로 용납함으로 그리스도 안에 함께 지어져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며 온전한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명인이 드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기도. 주님, 금번 코로나 사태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지 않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 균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주시옵고 속히 이 균들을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성령님, 죄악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교회와 성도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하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근본 계기를 통해 더욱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 국민이 우상과 악에서 속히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단을 척결하여 주시고 이단에 넘어간 성도들이 꼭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거짓이 아닌 진실이, 불의가 아닌 정의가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의 위정자들의 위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시고, 백성들로부터 주어진 권위로는 백성을 올바르게 인도하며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몸된 제단인 소명교회와 이 교회에 속해 있는 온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 직장, 사업장을 코로나 바이러스 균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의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